안녕하세요. 잠들기 전 영화 생각, 잠들 생각입니다. 오늘은 무려 1996년에 개봉한 영화 프라이멀 피어에 대한 생각을 나눠볼까 해요. 프라이멀 피어는 원초적인 공포라는 뜻이라고 해요. 공포 중에서도 가장 강한 공포, 노력과 의지로 없애기 힘든, 마치 태고적부터 있었던 것처럼 떨치기 힘든 공포란 어떤 걸까요? 아주 오래전에 나온 이 영화는 이렇다 할 직접적인 설명 없이 그걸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사랑에 대한 얘기로 먼저 시작해 볼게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을 때 슬픈 이유는 많죠. 그 사람의 이런저런 모습들, 함께했던 추억들이 생각나고 함께 꿈꾸었던 미래를 같이 이루지 못하는 것에 대한 아쉬움 같은 것들, 이 사람 아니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며 느껴지는 상실감 같은 것들로 인해 마음이 너무 아프죠. 있던 사람이 이제는 없어지면서 내 마음 한구석이 비어져 버린 것 같고 이제는 영영 채워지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만약 상대방이 나에게 헤어짐을 통보했을 경우 내가 뭘 잘못했는지에 대한 생각이 끊이질 않기도 해요. 그걸 받아들이는 데는 꽤 많은 시간이 필요하죠. 처음에는 나를 떠난 그 사람 때문에 힘들어요. 그 사람이 이제는 없다는 생각에서 벗어나기가 힘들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점점 더 느껴지는 진짜 슬픈 이유는 나의 마음 상태인 것 같아요. 그 사람에게 내주었던 내 마음의 일부가 영원히 채워지지 않을 것 같은 거 말이죠. 특히 사랑하는 마음이 컸을수록 이제 다시 다른 누군가에게 그만큼의 정성과 성의를 줄 수 없을 것 같은 생각에 슬퍼져요. 사랑하는 누군가를 알아보고 그 사람과 얘기하고 많은 생각을 공유했던 시간들을 내가 다시 또 가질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에 의심이 들면서 슬픔이 깊어지죠. 그런데 이 슬픔이 어느 순간 다른 감정으로 전이될 때가 있어요. 그 사람과 함께 했던 믿음과 시간들이 헤어짐으로 결국 부정당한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처음에 상대방의 부재에 집중되었던 생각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점점 더 그 사람을 선택하고 시간을 보냈던 나의 잘못으로 집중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줘버린 내 마음, 그 사람을 향한 내 믿음, 그 사람을 믿었던 내 감정, 판단력, 이런 것들로 비난의 생각이 옮겨질 때 결국 나라는 인간 전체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으로까지 이어질 때가 있어요. 아, 결국 내가 틀렸던 거구나 하고 말이에요. 내가 문제였구나 하고 말이죠. 진실을 정의하기가 힘든 건 사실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는 진실이라는 걸 찾기가 힘들기 때문이어서라고 생각해요. 같은 사건이 일어나더라도 나에게는 진실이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진실이 아닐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진실은 해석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해석하는 사람의 입장이 반영되는 거죠. 영화의 주인공인 변호사 마틴 베일은 재판에 대한 자신만의 진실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남들이 생각하는 진실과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마틴 베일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그가 생각하는 진실에는 자신이 납득할 수 있는 근거가 있고 그는 이것이 중요하다는 신념이 있기 때문이죠. 내가 믿는 확고한 신념이 있고 그것 때문에 남들의 어떤 비난에도 당당할 수 있는 건 꽤나 멋진 일인 것 같아요. 이 경우 내 삶을 내가 온전히 살 수 있다는 것이 아주 매력적이죠. 누군가 행복의 중요한 요건 중 하나는 삶의 자기 결정권을 확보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확고한 신념이 있다는 것은 정신적인 측면에서 삶의 자기 결정권을 위한 든든한 기초가 된다고 생각해요. 내 생각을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거를 수 있는 거름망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통해 남들이 내 삶에 얼마나 개입할 수 있을지를 내가 결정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확고한 신념이라는 것을 유지하는 건 쉽지가 않죠. 사실 없는 것이 훨씬 편하긴 해요. 많은 사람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면서 그저 소문만 열심히 따라다니는 거죠. 사실 열심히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누군가 이게 맞다고 얘기해주고 그럼 그런가 보다 하고 따라가면 그만이에요. 그러면 나는 항상 그 누군가의 무리 속에 있을 수 있고 안전하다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무리에서 벗어나고 싶은 생각이 들 때 발생해요. 그때는 내가 누렸던 안전함의 느낌을 포기해야 하거든요. 그리고 더 이상 앞서 말한 누군가가 물어다 주는 소문이 없기 때문에 이제 스스로 생각해야 해요. 스스로 고민하고 그 생각의 근거를 스스로 찾아야 하는 거죠. 이미 나는 무리에서 뛰쳐나왔기 때문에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요. 그래서 늘 외로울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과 다른 생각을 갖는 것은 꽤 외로운 일인 거죠. 그런데 그 외로움을 모두 견뎌야만 삶의 자기 결정권이라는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신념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주인공 마틴 베일이 가지고 있는 신념 역시 오랜 시간 많은 일들을 겪으며 만들어진 거죠. 그가 믿는 정의에 대한 정의, 검사, 변호사라는 일에 대한 신념에는 그가 살면서 겪었던 시간들과 생각들이 녹아 있어요. 살면서 어떤 일이 일어날 때마다 자신만의 해석을 만들어야 하고 그것들이 모여 현재의 신념을 이루게 돼요. 그리고 그것은 현재 나의 행동에 영향을 주게 되죠. 내가 일생 동안 만들어 온 내 신념에 근거해서 현재의 행동을 결정하게 돼요. 그리고 또 현재의 행동을 하며 만들어진 나의 해석들은 내가 가지고 있던 신념을 갱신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 나를 대변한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 나에게 어떤 질문을 했을 때 내 대답이, 그리고 그 대답이 근거한 기본적인 생각의 틀이 나를 대변한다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것이 그동안 내가 살면서 고민한 시간의 흔적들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그 생각의 틀이 잘못됐다고 한다면 내가 그동안 거기에 쏟아부었던 내 경험과 내 시간이 잘못됐다는 얘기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 정말 내 신념이 잘못됐다는 걸 알게 됐을 때 어떤 느낌이 들까요? 하나의 사건은 잘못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 신념 전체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들 때는 어떨까요? 그러면 그 신념을 만들어 온 시간, 경험들에 대해 전적으로 부정당하는 느낌이 아닐까요? 원초적인 공포라는 것은 아마도 이걸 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 인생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느낌 말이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을 때 역시 가장 공포스러운 순간은 아마도 그 사람과 함께 내가 가졌던 시간, 경험, 믿음들이 온통 부정당하는 느낌을 받게 될 때인 것 같아요. 결국 그 사람이 아니라 나에 대해서 회의가 느껴질 때인 것 같아요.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내 과거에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도려내야 할지 도저히 감을 잡기 힘들다고 느껴질 때인 것 같아요.
헤어졌다는 건 내가 어딘가 틀렸다는, 내 삶이 어딘가 틀렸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이죠. 마틴 베일이 느꼈을 공포 역시 그런 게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까지 그가 쌓아온 사람에 대한 신념, 법의 체계에 대한 신념, 자신이 변호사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한다는 신념이 한 번에 흔들릴 때 그는 과연 이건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하는, 내가 그동안 잘못 살아온 건 아닐까 하는 공포를 느꼈을 것 같아요. 제가 마틴 베일이었다면 그런 공포를 느꼈을 것 같아요. 쉽게 헤어나오기 힘든 늪에 빠진 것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결국 나를 스스로 부정하게 만드는 늪에 빠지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원초적인 공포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영화 프라이멀 피어에 대한 생각은 여기까지였어요. 오늘도 너무 무섭지 않고 달콤한 밤 되세요.